뭐 하십니까?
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
그렇게 하면 운동이 안 돼요. 천천히 해야 돼요.
열아홉, 스물.
아니, 그렇게 하면 운동이 안 되고, 어?
됐어요. 됐어요. 저 도 안 믿어요.
도를 안 믿어요? 야, 너 도를 아십니까? 너 누구한테 들었어?
도레미솔라시도 아는데 전 도를 몰라요.
어, 진짜요?
전 레밖에 모르는데.
레밖에 몰라요?
네.
먼저 이제 아빠 배고프다. <laughs>
그래. 재밌었다.
재밌었어?
원래, 원래 우리 이마트에서 한 시간 쇼핑하다 오는데.
그래? 그럼 오늘 아빠 운동하고 싶어 일찍 온 거야?
응.
음. 집에 가자.
아빠는 원래 힘들었지?
아니, 안 힘들었어. 뭐 힘들어. 은채가 너무 재밌었지? 너무 재밌었어요, 공주님.
네.
아빠를 보세요.
아빠도 밥 먹고 가야 돼, 은채.
아빠 오늘 가야 돼.
음.
음.
내일 그.